지금부터 도움이앤씨의 김재불 대표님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표님, 베트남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올 7월 28일이 만 10년 되는 날입니다.
이제 10년 동안 이 도움이앤씨를 이제 운영을 하셨는데 처음에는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떤 고생을 어떻게 좀 하셨는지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모 회사의 지사장으로 왔다가요.
음,
그 회사를 만 8개월 다니고 그만두고 제일 힘들었던 게 그 당시에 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제 주머니에 300불 있었는데 한국에서 300원 올라와가지고 그 양반 밥 사주고 나니까 저 주머니에 20불 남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20불 가지고 갈 데가 없어서 난 경남 쪽에 가서 천막을 치고 한 일주일을 산 적이 있습니다.
아, 천막치기 합니까, 거기에?
그때는 다 벌판이었으니까.
하하, 그렇구나.
<laughs>
아, 그때 당시에는. 어,
그래서 후로 집사람이 와서 같이 가자 그럴 때 공항에서 둘이 손잡고 엉엉 울면서 500만 원 받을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사모님한테 500만 원을 받았어요.
<laughs> 사업자금.
아, 그럼 그 이후에, 지금 어느 정도 자리 잡은 지가 몇 년 만에 자리를 좀 잡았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한 2년 지나니까는 그래도 이제 뭐 집 하나 빌리고 직원들 급여 주고
그러니까 2년 만에 어느 정도 자리는 잡으셨네요.
이제 자리는 아니고요. 뭐냐면 이제 이제 내가 조금 이제 사업을 좀 할 수 있겠구나.
음, 음,
이제 숨을 좀 헛떡헛떡 하다가 아, 이제 좀 쉬는구나 이 정도.
음, 음,
<laughs> 자리는 한 5년 정도 지나니까는
음. 자리가 잡히고.
잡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현재 즉 종합건설업을 하고 계신데, 지금 이 고객들이 주로 한인들이죠, 한국인들.
예, 예,
한국인들 이제 뭐 삼성전자 벤더들, 예, 그런 업체들을 많이 지금 작업을 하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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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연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십니까?
저희가 한국 돈으로 200억 정도 왔다 같이 하고 있어요.
200억 정도 되시고, 이제 좀 다른 업종도 생각하고 계실 텐데, 지금 혹시 뭐 다른 업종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십니까?
준비를 작년부터 저는 하고 있었습니다.
음,
뭐냐면 이제 이 베트남이 이 건설, 저희 같은 조그마한 회사들이 앞으로 길어봐야 아무리 길면 20년 이상, <clears throat> 짧으면 10년 정도 뭐 갈 것 같은데, 그 이유를 생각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한인을 상대로 한 게 아닌 베트남 사람을 상대로 하는 서비스 업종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음, 음,
일단 미딩의 지역에 식당도 하나 내놨고 동물병원도 하나 같이 하고 있고 호치민에 지금 호텔도 하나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제일 큰 거는 제가 그 이 하노이 시내 중심가 지역에 한 대형 식당을 하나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식으로 예, 한 테이블 100개 정도 해가지고요.
뷔페 식당. 예.
100개에서 150개 정도 해서 운영을 하려고.
음,
그리고 이제 사무실을 따로 지금 계획은 그래요. 향후 계획은 그래요. 사무실을 따로 하나 얻어서 그 뭐 서비스 업종으로 연구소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개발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걸 좀 인원도 찾고 있고, 예.
아, 뭐 R&D 센터라고 할까요? <laughs>
그런 쪽 인원은 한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이사 한 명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그쪽 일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한국 가서 사실 겁니까? 여기서 계속 사업을 하실 겁니까? 아니, 사모님이 한국에 계시니까 그 시점을 언제쯤 보고 계세요?
한국 가야죠. 예. 저는 이 회사를 망하지 않게 할 수 있는, 망하지 않고 계속 운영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저는 내일이라도 주고 갑니다.
그러시구나. 그래도 고생을 해서 일군 회사인데 이렇게 쉽게 주기가 어려우실 텐데.
제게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사장님 회사지 뭐 누구 회사.
아이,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음, 네.
제 회사가 아니고요. 우리 거예요.
네, 그렇구나.
직원들이랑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아니고,
직원을 생각하는 마음이 좀 남다르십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우리 대표님께서 이제 한국 가서 이제 정말 맡길 적임자가 나타난다면 허심탄회하게 그냥 주고 가겠다.
예.
지금 자제분들이 두 분이 계시죠? 지금 베트남에서 생활하고 계십니까?
아들은 5년 전에 와서 작년에 미국 대학교를 갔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우리 공주님은, 딸내미는 작년에 여기 와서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음, 음. 어렸을 때 헤어져가지고 굉장히 좀 서먹서먹하고 좀 그런 게 있을 텐데 좀 어떻던가요?
어렸을 때 헤어졌어도 좀 서먹서먹하고 갈 정도로 안 만나진 않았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근데 이제 우리 딸내미가 왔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한번.
너 그 아빠 없을 때 뭐가 제일 힘들었어? 그랬더니 아빠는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 아빠 없다고 막 놀리는 게 제일 힘들었어.
음, 음.
그 얘기하는 눈물이 나서 끝났습니다. <laughs>
아니, 아빠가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뭐 사업하러 외국 나가 계신데 뭐 그
초등학교 입학했을 때니까. <laughs> 여자애.
그렇겠네요. 어찌됐든 간에 고생해서 이 도움이앤씨라는 회사를 이만큼 성장을 시키셨는데, 하여튼 간에 우리 대표님께서 계속 이 사업을 하신 날까지 사업이 번창하기를 좀 빌겠고요. 짧은 시간 인터뷰를 했습니다만, 하여튼 간에 대표님의 어떤 그런 인간적인 면, 내면적인 면을 제가 알게 된 것 같아서 굉장히 반갑고, 또 이거 대표님하고 저하고 인연이 돼서 앞으로도 계속 제가 한번 베트남 올 때마다 한번 식사라도 같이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인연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